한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만 사천칠백삼십 원에 비중이 삼십 퍼센트고요. 자, 오늘 종가가 어, 십만 예, 육천오백 원으로 마감이 됐죠. 어, 이게 지금 실적 둔화로 이제 급락이 나온 상황인데 과연 반등이 나올 것이냐. 자, 이게 이제 궁금하죠, 시청자님. 자, 이게 이제 접근하는 방식은 이제 두 가지인데 이제 앞으로 이제 어, 실적에 대한 좀 기대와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낙폭과대로 대응할 수가 있는데 저는 전자보다는 후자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지금 시장이 뭐 지금 최근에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바이오 제약주 쪽에서 많이 빠져 있고 그리고 대형주 쪽에서도 사실 어, 경협주를 제외한 나머지 뭐 그렇게 별 재미가 없거든요, 시청자님. 그러면 일단은 싼 종목들, 그러니까 단기 수급 매도로 많이 급락이 나온 종목군들을 이제 시장에서 선별을 할 텐데 한샘도 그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수익의 목표치는 크게 잡을 수가 없어요. 왜? 이 매물권이 계속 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 시 매도 매도 이렇게 하려는 대기 매물이 되게 많다고요. 시청자님. 그러면 전략을 어떻게 보시냐면 자, 우리 수급과 지금 현재 위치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가총액 이조 육천억이거든요. 기관들이 지금 계속 매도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외인들도 계속 매도하고 있는데 기관들이 이제 오늘 자리에서 매도를 끝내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 시청자님 매수한 가격이 십일만 사천 원 정도면 자, 이 가격 정도거든요. 이 가격. 자, 이 가격이에요. 이 가격. 그렇죠? 그래서 이 낙폭과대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제 거의 다 빠져 있는 상황이고 비중이 조금 부담되는데 저는 만약에 십만 원 선이 깨지면 이건 반등이 나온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반등의 목표치를 지금 맥스로 어, 십일만 팔천 원에서 십이만 원 잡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좀 보시고 대응하는 전략으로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손절의 자리는 아니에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게 개별 종목이면 이건 그냥 기술적으로 저점이 깨졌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지만 이제 수급의 어, 기관들도 이제 매도를 끝내고 이제 매수로 조금 어, 여기 많이 빠지지 않았어 하고 매수로 이제 저는 그 매수를 하는 타이밍이 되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빠지더라도 기다리고 아까 조금 전에 제시했던 가격을 보고 대응하는 전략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